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맹인이 어두운 데에서 더듬는 것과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네 길이 형통하지 못하여 항상 압제와 노략을 당할 뿐이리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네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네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네 소를 네 목전에서 잡았으나 네가 먹지 못할 것이며 네 나귀를 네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네 양을 원수에게 빼앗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지나 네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리니 이러므로 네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네가 미치리라. 여호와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아멘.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우리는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을 배웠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가 거룩해지면 받는 축복을 배웠습니다. 또한 어, 선택받은 민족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거룩을 잃어버리고 세상 나라들보다 더 타락하게 되면 받을 저주를 동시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저주는 세상에서 생각하는 저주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세상의 저주는 목적이 진짜 저주이지요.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신 저주는 경고입니다. 이렇게 되지 말아라. 죄에는 악한 영향력이 있으니까 너희들이 절대 불순종하여 죄의 길로 가지 말아라. 하나님 엄중히 주의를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은 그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여 나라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죄의 결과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하신 경고의 말씀을 그들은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마치 어, 우리 신호등에 빨간불이 들어오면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는데 가지 말아야 할 방향으로 갔고 속도를 줄여야 하는데 줄이지 못했고 자신들의 욕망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컨트롤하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잘못된 길을 가게 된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모든 저주를 홀로 십자가에서 감당해 주시고 말씀에 있는 모든 축복을 다시 우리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신명기 말씀에 의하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지요. 즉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대신하여 나무에 달려 모든 저주를 감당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모든 저주는 효력이 없어졌습니다. 지금은 은혜 위에 은혜의 시대, 바로 복음의 시대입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에도 삶에서 아픔을 겪는 사람들을 향하여 신명기의 복과 저주 말씀으로 판단하고 정죄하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즉, 그들이 죄 때문에 지금 저렇게 아프고 병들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에 결코 어, 동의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라 축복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감당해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그 축복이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가 구약의 신명기 말씀을 읽으며 그 어느 때보다 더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명기 말씀에서 특별히 오늘 내일 우리가 읽게 되는 저주의 말씀은 하나님 말씀 지키지 못하면 나라가 망하고 몸이 병들고 가정과 가축과 소유를 지키지 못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는 우리의 그런 모든 질병과 아픔을 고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그 어느 때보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십자가의 용서와 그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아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위하여 그 모든 저주를 대신 감당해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축복을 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주신 복음을, 주신 은혜를 기쁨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거듭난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을 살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처럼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은 제가 새벽까지 주일 설교를 준비하다가 시간이 많이 모자라서 이렇게 간단한 영상으로 찍었습니다. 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편하게 어, 개인 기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고 내일 주일 예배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